자, 이번 시간은 그 도시군 계획시설 부지에서 매수 청구에 대해서 학습하고요. 이 도시군 계획시설 부지 매수 청구는 내 시험에 아주 출제가 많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어, 아주 철저한 학습이 이루어져야 될 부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화면을 보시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여기 도로가 있습니다. 도로가 있고요. 자, 위에는 갑의 토지였고 아래는 을의 토지였어요. 이 갑과 을의 토지를 대상으로, 갑과 을의 토지를 대상으로, 자, 여기 이제 기존의 도로가 좁으니까 이 도로를 확장하기로 도로 설치를 결정합니다. 여러분, 도로는 기반시설 맞죠? 네, 도로 설치, 기반시설 설치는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어, 결정해서 고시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도로 설치가 결정 고시되면서 그때부터 우리는 갑과 을의 토지를 도시군 계획시설 부지로 묶였다라고 하게 되죠. 자, 이렇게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 부지로 결정 고시된 토지, 갑과 을의 토지에서는 어, 건축물의 건축 등 개발이 허가 나요? 안 나요? 안 나요. 건축물의 건축 등 개발이 허가 안 나고, 그리고 개발이 허가 나지 않으니까 지가는 뚝 떨어지겠죠? 땅값은 떨어지죠. 오억 주고 각각 땅 사는데 도로용지를 결정 고시해서 삼억으로 지가가 떨어질 수도 있죠. 그리고 땅값은 떨어져도 이 땅을 누가 매수하겠습니까? 매수자도 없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그 서울에서 도로용지, 지하철용지, 공원용지, 뭐 등등 도시군 계획시설 부지로 결정 고시된 토지가 여러분 상상 이상으로 많아요. 이런 토지 소유자 막대한 경제적 손실을 받게 되잖아요. 근데 그 손실을 보상하여야 한다는 법률 규정을 두고 있지 않습니다. 대신에 손실 그 손실 보상을 해주는 대신에 이 토지를 시청군청에 매수 청구하면은 자, 이것을 매수해 줄게 라고 하는 매수 청구 제도가 도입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자, 서울 시내에서 자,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이 결정 고시된 토지 가운데서 그 많은 미집행 도시군 계획시설 부지 가운데서 어떤 토지가 매수 청구 대상이 될까라는 거죠. 자, 갑과 을의 토지의 도로 설치를 결정 고시해놓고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을 결정 고시해놓고 십 년입니다. 십 년 동안 공사가 미집행되고 십 년 동안 사업이 미집행되고, 네, 그리고 지목이 대, 대지면은 매수 청구할 수 있죠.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돼요. 몇 년? 십 년입니다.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 결정 고시해놓고, 즉 갑과을의 토지에 도로 설치를 결정 고시해놓고 그날부터 십 년 동안 사업이 미집행되고 지목이 대지면은 매수 청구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십 년 미집행의 지목이 대지여도 조심해야 됩니다. 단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의 절차에서 나중에 배우게 됩니다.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 절차에서 실시계획 인가가 고시됐거나 실시계획 인가가 고시됐거나 그에 상당한 절차가 진행된 경우에는 매수 청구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다는 거죠.
처녀 총각이 만나가지고 사랑하고 사랑의 스파크가 팍팍 튀고 친인척 불러서 친구 불러서 결혼식에서 동남아 육박 칠일 신혼여행 다녀오고 김포공항 내리, 김포공항에 내렸다면은 이 정도 진도 나가면 헤어집니까? 살아야 됩니까? 살아야 되는 것과 똑같죠. 그래서 도시군계획시설 사업 절차에서 실시계획 인가가 고시됐거나 그에 상당한 절차가 진행된 경우에는 매도 청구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십 년 미집행의 지목이 되면 누구를 대상으로 매도 청구하냐면은 자, 매도 청구, 매도 청구는 관할 시청군청을 대상으로 하는 거죠. 시청군청, 매수 청구는 시청군청, 해당 자치단체를 대상으로 해요. 그래서 서울은 서울특별시장이 매수의무자가 되는 겁니다. 광역시는 광역시장, 세종특별자치시장, 제주특별자치도지사, 특도, 그리고 시장군수가 매수 의무자가 되는 게 원칙이에요. 자, 이렇게 관할, 관할 시청군청을 대상으로 매도 청구함이 원칙인데, 예외적으로 십 년 미집행의 지목이 되지만 십 년 동안 사업이 미집행되지만 그 도시군계획시설 사업의 시행자, 시행자, 사업 시행자가 정해진 경우에는 그 시행자를 대상으로 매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도시군계획시설을 설치하거나 관리해야 할 도시군계획시설을 설치하거나 관리해야 할 의무 있는 자가 있다면은 그 의무 있는 자를 대상으로 매도 청구할 수도 있어요. 네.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매수 의무자가 되죠. 자, 이렇게 시청군청에서 매도 청구를 받으면은 그 매도 청구를 받은 날로부터 앞으로 육 월 내에 매수 여부를 결정해서 알려야 됩니다. 매수 청구한 토지 소유자와 그리고, 어, 시행자하고 매수 의무자, 의무 있는 자는 이제, 어, 관할 자치단체 시청군청에 이제 매수 여부를 결정해서 알려야 됩니다. 알려야 되고, 몇 월 내에 매수 청구에서부터 육 개월 내에 알려야 됩니다. 육 월 내에 매수 여부를 결정해서 알려야 되고, 당신의 토지를 매수하겠다라고 매수 결정을 알렸다면은 네, 그날부터, 그날부터 이 년 내에 해당 토지를 매수해야 돼요. 몇 년 내에? 이 년. 매수 결정을 알리고 이 년 내에 매수를 해야 됩니다. 매수 청구를 받고 육 개월 내에 매수 여부를 결정해서 알리고, 매수 결정을 알리면 그날부터 이 년 내에 해당 토지를 매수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리고 그때 이제 매수하면은, 매수 청구하면은 매수 대금을 지급하죠. 그때 매수 대금, 매수 대금을 지급할 때는 원칙이, 원칙이 사전에 매수하기 전 현금 지급이에요. 현금 지급이 원칙입니다. 현금 지급이 원칙인데 일정한 요건을 갖추면은, 일정한 요건을 갖추면은 예외적으로 이제 채권이 지급되는데 그때 이제 발행하는 채권의 이름이 도시군 계획시설 채권이라고 하는 거죠. 네. 자, 그때 어, 도시군 계획시설 채권은 매수 의무자가 지방자치단체에 돼요. 해당 지자체, 해당 지방자치단체인 경우로서, 네, 매수 의무자가 지방자치단체인 경우로서 다음 중 한 개 요건에 해당해야 됩니다. 첫 번째, 토지 소유자가 원하는 경우 가능합니다. 토지 소유자, 토지 소유자가 원하면은 네, 어, 현금 대신에 채권으로 대금 지급할 수 있고요. 토지 소유자가 원하거나 아니면은 두 번째, 부재 부동산 소유자의 토지거나 비업무용 토지로서 부재 부동산 토지 또는 비업무용 토지, 비업무용 토지로서 매수대금, 매수대금 삼천만 원을 초과하면은 그 삼천만 원, 삼천만 원 초과 금액에 대해서 삼천만 원을 초과한 금액입니다. 그럼 매수대금 칠천만 원이면은 네, 사천만 원이 초과 금액이 되죠. 이 비부재 부동산 소유자의 토지거나 비업무용 토지로서 매수대금 삼천만 원 초과 금액은 네, 현금이 아니고 채권으로 발행해서 대금 지급이 가능한데, 그때 발행하는 채권이 뭐죠? 그렇죠. 도시군, 도시군 계획시설 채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 그때 이제 매수대금 지급하는 가격을 결정해야 되는데, 그 매수 가격과 매수 절차, 매수 가격이라든지 그 매수 절차에 대해서는 매수 가격과 매수 절차에 관해서는 지금 저희들이 공부하는 국토계획법 이 법의 규정이 없습니다. 이 법의 규정이 없고 무슨 법 준용하느냐 이거 외워야 돼요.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 공취법이라고 합니다. 이 공취법을 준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장기 미집행 도시군 계획시설 부지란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 결정 후 해놓고 십 년 동안 사업이 미집행된 도시군 계획시설 부지로서 지목이 되진 토지는 장기 미집행 도시군 계획시설 부지고, 장기 미집행 도시군 계획시설 부지 매수대금을 지급할 때 그 매수가격, 매수가격이라든지 매수 절차에 관해서는 국토계획법상 규정이 없습니다. 무슨 법을 준용하죠? 공취법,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을 준용하도록 합니다. 자, 여러분 교재 같이 볼까요? 자, 어, 순서대로 다 얘기를 해드린 것 같고요. 그냥 책장 넘겨봅니다. 넘겨보면은 자, 매수가격과 매수 절차 등이 나와 있을 거예요. 자, 매수 청구된 토지, 매수가격, 매수 절차 등 이 가지 밑줄 쭉 그었습니다. 매수 청구된 토지, 매수가격과 매수 절차 등에 관하여는 이 법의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 뭐죠? 그렇죠. 공취법 규정을 준용하도록 합니다. 사 번 매수 거부 매수 지연 시 허가 대상입니다. 자, 매수 거부 매수 지연 시 허가 대상이 꼭 암기하셔야 되는데요. 여러분 십 년 그 미집행의 지목이 되지면은 관할 시청과 구청이 매수 청구하게 되죠. 그때 매수 청구를 받은 시청군 측에서는 육 개월 내에 매수 여부를 결정해서 알려야 되잖아. 그때 매수하지 않기로 결정을 해서 알렸습니다. 그럼 뭐가 되는 거죠?
매수 거부가 되는 거예요. 시청에서, 시청군청에서 매수 청구했는데 당신의 토지는 매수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매수 결정을 알려왔어. 그러면 매수 거부잖아요. 그리고 어, 육 개월 내에 매수하겠다고 매수 결정을 알려놓고 그럼 몇 년 내에 매수해야 되죠? 그렇죠. 이 년 내에 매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 년 내에 매수가 없는 거야. 그러면 이번에 매수 거부입니까? 매수 지연입니까? 그렇죠. 매수 결정을 알린 날부터 이 년이 지날 때까지 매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번에 매수 지연이라고 해야 되죠. 자, 이렇게 매수 거부나 매수 지연 시에는 장기 미집행 도시군계획시설 부지에 매수 청구를 했는데 매수 거부나 매수 지연이 있을 경우에는 자, 십 년 미집행된 갑과 을의 토지에서 일정한 개발이 허가됩니다. 이거 외워야 되죠. 매수 거부, 매수 지연 시 허가 대상 어떻게 되죠? 삼 층, 삼 층 이하. 매수 거부, 매수 지연 시에는 삼 층 이하인 단독주택이 허가됩니다. 삼 층 이하인 단독주택과 그리고 삼 층 이하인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 다른 거 다 건축에서 배워야 됩니다. 삼 층 이하인 단독주택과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 그리고 제이 종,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허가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층수하고 상관없이 공작물, 공작물의 설치 가능합니다. 공작물, 공작물 설치를 허가를 해줄 수 있죠. 아까 그 갑과 을의 토지의 도로 설치를 결정 고시하고 앞 시간에 이 년 미집행에 단계별 집행계획 등 수립이 없으면 뭐가 허가되죠? 그렇죠. 건축법상 임시 가설 건축물의 건축이나 공작물 설치, 그리고 음, 가설건축이 아닌 건축물의 개축 또는 재축, 이를 위해서 필요한 부분에서 토지 형질 변경 등이 허가됐죠. 네, 그래서 이 년 미집행의 단계별 집행계획 등 수립 없을 때는 건축법상 임시 가설 건축의 건축 등이 허가되고, 십 년 미집행의 지목에 대지어서 매수 청구했는데 매수 거부나 매수 지연 시에는 네, 건축법상 임시 가설 건축이 아니고 네, 삼 층 이하인 단독주택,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그리고 공작물 설치 등이 허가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이 종 근린생활시설 중에서 나중에 다시 배워야 되죠. 이 종 근린생활시설 중에서 몇 가지 제외됩니다. 뭐 단란주점, 단란주점이라든지 안마시술소, 그리고 노래연습장, 노래연습장, 다중생활시설, 다중생활시설 등은 이종 근린생활시설이지만 네, 개발이 허가 대상에서 제외 그렇게 되는 거예요.